안녕하세요. 저는 장익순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사계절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비교적 사계절이 뚜렷합니다. 새싹들이 자라나는 봄이 있는가 하면 뜨거운 여름이 있고, 그리고 온 산이 붉게 물드는 가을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을이 지나가면 차가운 동장군이 나타나는 겨울이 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인생은 꼭 사계절과 같습니다. 어머니 복중에 태어나서 새싹들이 자라나는 봄과 같이 무럭무럭 자라나는 시절이 있고, 뜨거운 여름처럼 왕성하게 활동하는 청년 시절이 있고, 그런가 하면 낙엽지는 가을처럼 온몸이 노화되는 중년 시절이 있고, 그런가 하면 차가운 겨울처럼 온몸에 기력이 쇠하여 죽을 날만 기다리다가 결국은 차가운 땅에 묻히는 노년 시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은 죽음으로 끝나게 되니까 인생을 오래 산 사람들이나 혹은 인생이 무엇인가 깊이 생각해 본 사람들은 아, 인생은 무상하구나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충격적인 선언을 하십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들이 죄로 말미암아 이렇게 한번 죽고 그 다음에는 지은 죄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한 멸망에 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인생들은 죽음을 생각하며 슬퍼할 것이 아니라 영원한 멸망 가운데 처할 것들을 바라보며 심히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렇게 아담 안에서 죄인 되었고 영원한 사망과 영원한 멸망 아래 있는 인생들이 죄 용서함 받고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어떤 우리의 의로, 어떤 종교적인 행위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므로 아담 안에서 죄인 되었고 사망 아래 있는 인생들이 이 예수를 믿음으로 죄사함 받고 새 생명을 얻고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직까지 예수 믿지 않은 분이 있다면 이 시간에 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새 생명 얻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혹시 이 시간에 오늘 말씀 듣고 예수 믿고 구원받기 원하신 분이 있다면 저를 따라 믿음으로 고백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의 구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누구든지 구원해 주신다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산 것을 회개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위하여 내 대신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내 마음의 구주로 모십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내 마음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나를 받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저를 따라 믿음으로 고백하신 분들은 다 구원을 받으셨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 따라 우리 안에 오신 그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지 마시고 우리 안에 오신 그 하나님을 늘 의식하고 인정하시고 그분의 인도함을 따라서 말하고 행하시기를 예수님으로 권면드립니다. 그래서 몸은 비록 이 땅에 있지만 여러분들의 영혼은 늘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그 평안과 안식 가운데 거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